이 딥페이크 영상 성착취물들을 만들어내는 것 역시 속도감 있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성인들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무작위적으로 어느 연령층이든 접근할 수 있다는 게 이제 문제거든요.
이 영상을 보면 사람들이 다 기절합니다. 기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이슈죠. 윤리적 이슈가 크게 남아 있습니다. 필연적으로 생기는데 우리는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한다. 인간이 그린 그림과 생성형이 만들어낸 걸 구분하는 시점을 만들고 싶다 해서.
테크와 경제를 원 플러스 원으로 한 번에 배우는 시간, 테크 일타 강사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그 최근에 그 사회적으로 이슈가 된 기술이죠. 바로 딥페이크입니다. 오늘도 교수님들 두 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광주과학기술원 에이아이 정책전략대학원 대학원장 김준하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테크레디의 조성범입니다. 광주과학기술원에서 오픈 이노베이션을 맡고 있습니다.
교수님, 딥페이크란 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네, 딥페이크라는 건 에이아이 기술 중에 하나인데 일단 에이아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먼저 하고요. 그리고 딥페이크 중에 오늘 지에이엔이라고 하는 걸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에이아이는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되어 있어요. 인과형 에이아이, 예측형 에이아이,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 복합형 에이아이. 그래서 네 가지인데요. 인과형은 뭐 원인과 결과를 따지는 거고, 예측형은 주로 데이터베이스로 뭔가를 예측하는 그런 에이아이라면 학술적으로 많이 쓰이겠죠. 그런데 생성형 에이아이와 복합형 에이아이는 어찌 보면 이제 저희 일상생활에 다 가깝게 다가온 에이아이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런 대표적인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로 지에이엔이라고 하는 Generative Adversarial Network라고 하는 이제 두 개 생성자와 판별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고요. 확률 데이터베이스로 가는 브이에이이라고 하는 생성형 에이아이, 트랜스포머라고 하는 요즘 핫하죠. 어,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라든가 이런 모델들이 트랜스포머 모델이고요. 그다음에 이미지에 관련된 뭐 알엔엔, 씨엔엔, 그리고 StyleGAN 이런 모델들이 있습니다. 딥페이크의 가장 핵심이 되는 기술은 바로 generative하고 adversarial한, 이게 어떤 거냐면 generative하는 생성형이란 뜻이고 adversarial 하다라는 것은 적대적 또는 경쟁적이라는 뜻인데요. 에이아이 훈련 과정을 잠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그림에서 보듯이 우리가 페이크 이미지, 모조 이미지와 실제 이미지를 비교를 하는 판별자라는 게 있고요. 오른쪽에. 왼쪽에 모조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생성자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모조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생성자가 실제 이미지와 차이가 나겠죠. 이렇게 보면 보통 위조 지폐 같은 걸 만들 때 많이 사용되는데 차이가 나겠죠. 차이값을 영이 아닐 경우는 가짜가 되겠죠. 차이가 없어야지만 진짜가 될 테니까. 그럼 이 가짜가 되는 값들을 다시 거꾸로 집어넣습니다. 생성자에게 자, 차이값 공부했지? 그러니까 수정해서 입력해 줄 테니까 다시 반복해. 그래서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반복하다가 결국 차이값이 영이 될 때, 그럼 어떻게 될까요? 모조 이미지가 실제 이미지와 같아지겠죠. 차이값이 영이 될 때 이 차이값 영이 되는 것들 판별자가 구분을 못해서 진짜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되는 과정이 지에이엔이라고 하는 과정인데 이 과정이 영화로 만들어진 적도 있어요. 그게 바로 Catch Me If You Can이라고 하는 영화에서 범죄자들은 계속 지폐를 찍어내는데 에프비아이는 이거를 계속 감별을 해야 돼요. 이게 진짜야 가짜야 진짜야 가짜야 이렇게 하면서 만들어지는 영화인데 이 영화 한 편의 내용이 바로 지에이엔이라고 하는 인공지능 기술로 다가왔습니다.
그럼 딥페이크를 이해하려면 기술 원리인 지에이엔을 좀 잘 알아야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지에이엔입니다. 교수님들께서 지에이엔을 좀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에이엔이라는 그런 엔진을, 인공지능 엔진 학습 방법을 통해 가지고 실제로 어, 사실에 극사실적인 사진들을 합성해내고 만들어내는 그런 아, 아, 인공지능을 지금 학자들이 그 다음에 사업, 아, 산업에서 지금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이게는 인간하고 비슷합니다. 인간의 뇌가 좌뇌 우뇌가 있지 않습니까? 뭔가를 이제 만들어내는 우뇌 사고를 좌뇌는 그거를 아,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계속 그, 그게 이제 사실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판단해내는 그런 모델이거든요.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학습해내는데, 학습을 하는데 인공지능도 그런 인간의 학습 방법을 유사하게 표현해서 만들어냅니다. 지에이엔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존에 할 수 없었던 이미지나 동영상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음원을 만들어내고 글을 만들어내는 것들을 하는데요. 그래서 지에이엔의 장점은 산업적으로 보면 나이키가 티파니랑 콜라보를 했다는 거 아십니까? 생성형 인공지능을 통해서 아, 나는 티파니 스타일의 나이키 에어포스 원 신발을 만들고 싶어 라고 프롬프트를 이제 작성해가지고 오픈 에이아이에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런 어, 멋진 이제 나이키 사, 나이키 에어포스 원이 티파니 블루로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근데 그래서 저도 한번 따라했습니다. 그 챗지피티를 열어서 그래서 저도 똑같이 티파니 스타일의 나이키 에어포스 원 신발을 그려줘 했더니 바로 이렇게 딱 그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나 생성형 인공지능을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신발이나 제품들을 이제 만들어낼 수 있다.
상상력을 현실화할 수 있다.
맞습니다. 지에이엔을 통해 가지고 두 번째 할 수 있는 것은 음성을 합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목, 자기의 목소리를 뭐 일부를 저희가 녹취를 해내면 그 녹취해낸 그 음성의 패턴들을 분석해서 똑같이 아 이제 그 음성을 만들, 어, 만들어내는데요. 자이냅스라는 회사에서 하나의 프로젝트를 했어요. 어, 그 자기 어떤 신부가 있는데 그 신부가 어, 결혼하기 한 달 전에 어머니가 이제 소천하신 겁니다. 그래서 어머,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축하의 메시지를 못 들어가지고 그 어머니의 목소리를 이제 합성을 해서 신부한테 마지막 결혼할 때 blessing 메시지를 전해주는 그런 프로젝트를 했는데 굉장히 감동적이었거든요. 음, 에이아이 휴먼 을 이제 만들어서 실제로 많은 산업에 쓰고 있는데요. 특히 미디어에서 쓰고 있습니다. 와이티엔에서 에이아이 아, 아나운서를 <laughs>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이스트소프트에서 이스트소프트에서 그 기존의 비즈니스 소프트웨어를 만들다가 이제 인공지능 패러다임으로 shift하면서 아, 도입한 것이 이렇게 에이아이 휴먼으로 이제 아, 특정 인더스트리인 방송 미디어를 도와드리거나 아니면 다른 이제 강의나 다른 여러 이제 어, 자신들을 복제한 에이아이 휴먼을 휴먼이 필요한 그런 인더스트리에 지금 사용할 수 있게끔. 그 지에이엔이 또 하나는 이제 이커머스에 사용됩니다. 이커머스에 사용되는 것은 알리바바에서 만들어낸 그런 어, 인공지능은 실제로 이렇게 컵을 어느 셀러가 팔지 않습니까? 어, 셀러는 요 컵에 대한 사진을 어, 사진을 갖다 놓으면 그러면 이 사, 이 컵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인공지능이 어떻게 하면 숏폼 동영상을 잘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동영상을 딱 만들어줍니다. 제품을 이제 광고화할 수 있는 그런 컨셉들을 아, 인공지능이 그 동영상 광고들을 막 학습한 다음에 아, 유사한 광고를 패, 아, 패러디해서 이제 동영상, 동영상 광고를 만들어주는 그런 모델을 하고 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의 소라 같은 경우 실제로 영화를 한 편을 이제 제작을 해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직까지 그 이 인공지능 기반으로, 생성형 인공지능 기반으로 context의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동영상을 생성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 그래서 그게 시간이 십 초 단위에서부터 이제 분 단위까지 계속 확장이 되고 있거든요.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J-커브를 그리면서 그 동영상을 만들어내는 길이가 길어질 텐데, 현재는 십 초에서 이십 초 간에 이제 동영상들을 짧게 짧게 만들어내는 것들은 이제 가능한 것 같습니다. 프롬프트나 이렇게 어, 디테일한 사진을 기반으로 생성형 이미지를 만들지만 어, 어쨌든 간에 후보정 작업이 필요한 동영상은, 그래서 브이에프엑스나 이런 다양한 후보정 작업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문- 또 하나의 문제는 뭐냐면 프롬프트가 이게 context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같은 거를 수백 번씩 다르게 프롬프트를 계속 작성하면서 이제 만들어서 짜집기, 붙여 이제 편집 작업들이 이제 복잡하다. 하지만 조만간 얼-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그 완성도나 디테일은 어, 굉장히 아, 사람들이 리얼 슛으로 찍는 것보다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국제 에이아이 영화제라는 것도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두, 네, 두바이에서 최근에 두바이 국제 에이아이 영화제에서 대상을 받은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어, 그렇군요.
거기에 이게 유월 이십구일에 상을 받았고요.
오,
얼마 안 됐죠. 그리고 재미있는 것은 출품한 작품이 한 오백여 편 되는데 그 중에 에이아이 영화 플랫폼으로 이제 이 영화를 만들었는데 일단 한번 보시죠.
네, 네.
이 One More Pumpkin이라는 거고 순수한 에이아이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프롬프트 중심으로 만들었고 권한슬 감독이 시사, 이 수상을 하게 됐는데 재밌는 컨텐츠입니다. 저승사자가 와서 노부부를 데려가는데 노부부가 안 가려고 이제 호박죽을 만들어서 저승사자에게 계속 먹입니다.
<laughs>
아, 저승사자가 감정이 있네요.
네. 그리고 먹다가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다 죽습니다. 저승사자가.
<laughs>
<laughs> 네. 총 걸린 시간은 편집까지 다 해서 육 개월 정도 걸렸고요. 그리고 이 prompting 작업을 통해 가지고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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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기술이 좀 부족하니까. 그런데 그 연결 부분에서 튜닝 작업이 잘 이루어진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재밌는 것들은 소라 같은 영상이에요. 이 영상들을 보면 이런 영상들 하나하나 다 연결시킬 수 있는데 프롬프트가 너무 짧아요. 공원에서 체스하는 원숭이, 이게 답니다.
음,
음,
이게 단데 이렇게 영상이 나옵니다. 이 영상을 보면 사람들이 다 기절합니다. 기절.
음,
공원에서 체스하는 원숭이, 이, 이 짧은 프롬프트를 넣었는데 다큐멘터리 제작도 합니다.
어,
어,
그래서 이것도 소라 영상인데요. 정글에서 아래 방향 비탈로 내려가는 개미 군단을 따라가면서 땅에 가깝게 붙어서 찍는 카메라 영상. 요게 프롬프트입니다.
음,
프롬프트인데 요거를 딱 찍으면 다큐멘터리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음,
그러니까 전 세계에 있는 영상들을 한번 다 찾아서 요걸 만드는 거죠. 요 짧은 영상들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것들이 합쳐지면 바로 One More Pumpkin이라는 이런 영화들이 만들어지는 게 바로 GAN 기술인데,
음. 지금까지는 장점을 알아봤으면 단점도 알아봐야겠죠?
이 기술적인 면에서 먼저 생각을 해보면 판별자가 생성자가 만들어내는 걸 구분을 못하면 이제 완, 완벽한 페이크가 되는 거여서, 근데 중요한 것은 기술적으로 판별자의 네트워크 속도와 생성자의 네, 네트워크 속도가 같아야 돼요. 실제 영상, 실제 이미지가 가지고 있는 픽셀이 십만 개다. 그러면 생성자도 십만 개에 가깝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일 대일 비교를 해가면서 이 페이크 영상이 됐던 페이크 이미지를 만들어내는데, 그래서 이 두 가지 네트워크가 거의 동등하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판별자가 너무 강력해지면 생성자는 사- 학습을 안 해요. 그리고 생성자가 너무 강해지면 판별자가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 균형 맞추는 게 이게 지에이엔이 기술적으로 힘든 거고, 튜닝을 할 때 이 둘을 맞추려면 두 배의 연산이 필요하잖아요. 두 배의 자원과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죠. 지에이엔이 이미지나 영상 쪽으로 성공을 했다는 것은 첫 번째, 균형도 잘 맞췄고 돈도 많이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이슈죠. 지금부터 저희가 다뤄야 될 내용인 것 같은데 윤리적 이슈가 크게 남아 있습니다. 필연적으로 생기는데, 첫 번째 이유는 이거는 생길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감독 학습이에요. 이게 unsupervised learning이라고 하는 건데 감독이 없기 때문에 계속 데이터는 생성이 돼요. 그 생성되는 게 레이블이 없어도 계속 데이터 만들어지니까 이게 옳고 그른지 판단할 수가 없죠. 두 번째는 판별자는 가짜하고 진짜만 판별하지 여기에 인식이 없어요. 가짜야 진짜 아무 아무 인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짜야 진짜 이것만 해주고 생성 생성자는 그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아까 에러 에러가 영이 될 때까지 가는데 이것도 random input이라고 해서 random generator가 계속 다른 것만을 줄여나가는 형태로 가서 결국 왜 이렇게 만들어졌는지 근거 그리고 진위 여부 그리고 어떤 의미인지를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가짜뉴스 그리고 이 딥페이크 같은 윤리적 이슈, 이슈가 필연적으로 발생을 합니다.
분명 나쁜 기술은 아닌데 악용이 되고 있어서 약간 사회적으로 편견이 생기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뭐 교수님들 설명상 지에이엔이 뭔지 들어보니까 딥페이크가 뭔지 훨씬 더 이렇게 잘 이해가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두 번째 키워드로 딥페이크를 짚어보고 나가겠습니다.
딥페이크에서 많이 사용되는 이 기술들이 바로 StyleGAN이라고 하는 건데요. 딥페이크는 쉽게 말씀드리면 딥러닝하고 페이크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페이크 자료를 만들어내는데 영상면에서 Style 지에이엔은 상당히 괜찮은 기술이에요. 근데 이제 이제 왼쪽에 보시는 여성 그림이 하나 있죠. 근데 저 여성이 헤어스타일, 얼굴색, 성별, 표정, 안경 이런 것들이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그 가지고 있는데 이런 걸 파라미터라고 합니다. 특정 파라미터들을 추출을 해내요. 헤, 헤어스타일은 금발, 얼굴색은 뭐 이 백인, 그리고 성별은 여성, 표정은 뭐 마일드 이 정도로 가고 안경 썼다 안 썼다. 이런 파라미터들을 놓고 옆에다가 사진을 갖다 줍니다. 헤어스타일이 다른 여성의 사진. 그러면 제일 오른쪽 끝을 보시면 헤어스타일만 바뀐 이 여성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는 얼굴색과 표정이 다른 여성 사진을 옆에 놓고 이 둘을 합성을 하면 얼굴색과 표정이 바뀐 여성이 만들어집니다. 이번엔 성별을 바꿉니다. 동양 남성으로 성별을 바꾼 그 파라미터에 어, 합성을 하면 이런 여성스러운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걸 스타일 지에이엔이라고 하는데 어, 정치인들한테 많이 쓰죠.
아, 그렇죠.
대표적으로 어, 예능에서도 많이 쓰기는 하는데 정치인들한테 대표적으로 썼던 게 오바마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을 이제 까는,
<laughs> 예민한 주제긴 한데. <laughs> 네.
음해하는.
음해하는 그런 영상들이 있었어요. 이거는 어, 시계열이라고 타임 시리즈까지 딥러닝이 연결이 되면서 이제는 보이스 피싱이 아니고 페이스 피싱 그리고 비디오 피싱까지 가능하게 된 기술로 왔고 얼굴, 표정, 음성, 입 모양까지 너무 자연스럽게 되는데 대표적인 영상이니까 한번 보시죠.
We're entering an era in which our enemies can make it look like anyone is saying anything at any point in time, even if they would never say those things.
이거 제스처도
네.
네.
따라서 하- 하니까요.
따라서 하고 하니까.
속을 것 같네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영상들이 시작이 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영상들의 위험성을 알리기 위해서 일론머스크 씨이오가 어, 어떤 게 오리지널이고 어떤 게 딥페이크인지를 만든 영상입니다. 그래서 딥페이크는 위험하다를 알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영상인데
Over and not and and you, you start getting to these what I call uh, local local maxima, uh, where uh, you, you don't realize basically how dumb you were.
이게 오리지널,
Uh, This is deepfake example of what is possible with powerful computer and editing.
이게 딥페이크입니다.
It took around seventy-two hours to create this example from scratch using extremely powerful G P U.
거의 구분할 수가 없는 수준이죠, 지금. 그리고 이런 수준들이 이제 좋게 쓰이는 게 이제 바람직한 일인데 안 좋게 쓰이는 게 큰 문제고, 좋게 쓰이는 오래된 영상들이 이런 라이언킹 같은 디즈니 영상들이에요. 왼쪽이 이제 실제 영상이고, 실제 영상이고 오른쪽이 페이크, 딥페이크예요. 이것도 딥페이크라고 하는데 이렇게 튜닝을 하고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거칠게 만들어주고 하는 라이언킹에도 적용이 됐던 기술들입니다. 그래서 좋게 사용하면 한도 끝도 없이 좋은데 우리가 이걸 나쁘게 사용하는 이유는 말씀드렸듯이 근거나 진위 여부나 그리고 그 의미를 파악할 수 없는 결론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어, 국내뿐만이 아니고 외국에서는 이 딥페이크 영상 자체를 상당히 경계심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국내에서는 처벌 딥페이크를 좀 악용을 해서 한 처벌 사례가 있을까요?
보안 서비스 업체 시큐리티 히어로라고 하는 그 히어로에서 이천이십삼 년 딥페이크 현황을 발표를 했는데 이 딥페이크 성착취물에 등장한 인물의 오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어찌 보면 피해자죠. 피해자의 오십삼 퍼센트가 한국인입니다.
어, 절반이네요.
절반 이상이. 이 위가 미국이고 이십 퍼센트, 삼 위가 십 퍼센트 일본이고, 이십이 년까지 딥페이크 성착취 영상이 삼천칠백 개, 이십삼 년에 이만 건으로 올라갑니다. 갑자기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의 진보가 이 딥페이크 영상 성착취물들을 만들어내는 것 역시 속도감 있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부터 이제 유럽 쪽하고 미국 쪽에 이 딥페이크 성범죄물을 좀 찾아봤어요. 어떤 법이 있는지 입법 현황이나 이런 걸 봤는데, 첫째 우리나라를 설명드리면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반포, 유포, 세상에 알리는 게 아니면 처벌하기가 힘듭니다.
음,
그러니까 단순 구매 또는 단순 소지는 처벌이 거의 불가능하고요. 그 딥페이크 봇을 운영하는 그 회사가 있다 한다 한들 합성물도 처벌이 어려, 어렵습니다. 만들어낸다 해도. 그래서 반포하지 않고 합성물을 구매 소지했다 할 경우 처벌이 안 됩니다. 작년 사월에 온라인 안전법이라고 하는 영국에서 이제 개정을 해가지고 이 딥페이크 성착취물에 대한 처벌을 분명하게 했는데, 일단 당사자 동의 없이 딥페이크 성착취물을 재발, 제작하는 순간 형사 입건됩니다. 영국에서는.
음.
그리고 유포할 의사가 없었어도 어, 성착취물의 피해자, 당사자가 된 사람이 굴욕감과 고통을 느끼고 경고를 주고자 했다면 그것 역시 위법이 됩니다. 더 재밌는 것은 영국에서는 상한선이 없는 처벌입니다.
아, 그러면은, 아, 한 번에 인생이 그냥 패가망신할 수도 있는, 아,
무제한 벌금, 무제한 징역형입니다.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관리 감독하는 기관까지, 영국 미디어 규제기관 오프콤이라는 그 관리 기관까지도 동원이 되고 있습니다. 대충 유럽은 비슷한 구조라고 본다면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미국하고 비슷합니다.
음,
딥페이크 성착취물에 대한 명시조항이 없습니다. 명시조항이 없기 때문에 근거법이 없죠. 그래서 그 근거법에 해당하는 것들이 없어서 어, 비동의 딥페이크 성착취물을 유포하는데 주로 어린아이들을 유포할 경우 형사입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 성인에 대해서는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근데 이제 돈이 좀 큽니다. 연방법에, 연방법원에 십오만에서 이십오만 달러, 그러니까 이억에서 삼억 정도에 해당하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요 정도가 미국의 법이고 중국도 비슷하고 우리나라도 비슷합니다. 그러면서 제 좋게 쓰이는 경우에 사진으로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아기상어 노래 아실 겁니다. 그 아기상어 노래에 이제 영어 버전 위에 제 얼굴이 입혔습니다. 오늘 설명드렸던 그 표정 파라미터들 이런 것들을 다 이 섹터별로 나눠가지고 어떻게 이제 딥페이크를 할 수 있는지.
네.
근데 표정이 제가 없는 표정도 있는데 가끔 제가 그런 표정을 짓는 것 같아요.
네. 아, 이건 얼, 뭐, 얼마나 걸리셨어요? 제작하시는데?
요거 만드는데 한 삼 일 정도?
삼 일?
네네, 삼 일
<laughs>
어,
정도. 방금 보셨던 거는 사진 한 장으로 페이크 영상을 만든 거고요. 이거는 음악도 제 기분에 따라 맞춰서 생성이 되면서 그 음악에 생성된 부분을 노래를 따라하는 영상까지. 이거는 이제 커머셜 소프트웨어입니다. 이것도 보시면 헤드라라고 하는 소프트웨어에 어, 제 기분을 얘기를 하면 그 소프트웨어에 음악이 이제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사진 한 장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음악 생성 후에 사진을 올리면 음악은 생성된 거고요. 생성형 음악이고요. 거기에 음악을 따라 부르는 저 역시
<laughs> 아니, 분명히 뒤에 지금 실험 그 랩실인 것 같은데 되게 <laughs> 행복해 보이시네요.
네. 이십일 년 전 사진입니다.
<laughs>
미국에서 찍었던 사진인데. <laughs> 네, 그래서 생성형 에이아이는 이렇게 재미로도 뭐 좋은 목적으로도 사용이 될 수 있는데 지금 문제는 그 딥페이크 영상들이 성착취물이나 안 좋은 곳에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안타까운 기술 중에 하나죠.
네.
그러면은 딥페이크를 좀 악용하는 걸 아예 방지하거나 뭐 그럴 수 기술적인 방안은 없는 걸까요?
인공지능 관련된 그런 산업의 종사자들이 아, 하나씩 하나씩 어, 방안들을 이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human origin 데이터와 컨텐츠를 구분하는 겁니다. 우리 이제 김준하 원장님께서, 아, 원장님께서 어, 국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실 때 그때 국립중앙박물관하고 협약을 맺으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난 오천여 년간 한민족이 만들어 놓은 그런 아, 컨텐츠를 어떻게 하면 인공지능이 훼손하지 않고 compromise 되지 않은 그런 데이터를 보존할 수 있을까? 그런 데이터들을 이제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그거를 지속적으로 저장하는 그런 방법들. 쉽게 얘기하면 아, 디지털 아, 팔만대장경이랄까? 그런 모델들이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때 이제 어떤 상황이었냐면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는 역사가 바뀌기 시작했고요. 그때가 이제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이미지를 인식하기 시작할 때입니다. Large language model만 계속 훈련을 시켰는데 large vision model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이미지 쪽을 훈련시키는 모델이 있는데 language model 쪽에서 갑자기 이미지를 해석해버리니까 비전 모델 개발하시던 분이 이제 멘붕이 온 거예요.
의미가 없어지니까요.
의미도 없어지고 그동안 했던 이론이 다 망가지니까. 근데 그 삼월부터 모든 이 이미지에 해당하는 국가기관들이 전부 긴장합니다. 그게 지금부터는 생성형 이미지가 들어오는 순간이 삼월부터인데요. 일 년 반 전부터는 인간이 만들어낸 퓨어한 이미지와 사진도 인간이 만들었고 그림도 인간이 만들었는데 생성형 에이아이가 섞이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그 이후로 갑자기 국립중앙박물관장님께서 우리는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한다. 인간이 그린 그림과 생성형이 만들어낸 걸 구분하는 시점을 만들고 싶다 해서 저희 국가 데이터 센터를 활용을 해서 클라우드로 옮기는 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전체적인 사회적 합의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이제 클라우드 어, 산업에 한 이십 년 있으면서 어, 여러 가지 이, 그 역사적으로 어, 변화가 많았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합의를 했던 게 어, 씨디엔이라고 있습니다. 어, Content Delivery Network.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보실 때 빠르게 전송 속도를 올려주는 그런 네트워크인데요.
그런 서비스에 이런 어떤 포르노나 아니면 불법 동영상을 이제 실어서 서비스하는 것들을 어, 이런 클라우드 사업자들이나 통신 사업자들이 거, 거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그런 이제 불법 동영상들은 피투피로 지금 돌아가지 않습니까?
예전에 그랬,
왜냐하면
음, 그렇죠.
예전에도 그랬죠.
약간 음지에서.
예, 그래서 그
네.
그렇죠.
음지에서, 네, 그래서 왜냐하면 그게 공중망에 태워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런 딥페이크에 관련된 서비스들도 그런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어, 이런 통신 사업자든 클라우드 사업자든 인프라 사업자들이 아, 그런 서비스를 좀 중단하거나 아니면 자제시키는 그런 노력들도 좀 필요합니다. 더 심각한 거는 뭐냐면 이게 딥페이크가 어, 성인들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무작위적으로 어느 연령층이든 접근할 수 있다는 게 이제 문제거든요. 근데 그 그래서 이제 가장 크게 저희 제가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는 뭐냐면 실제로 아이들을 아이들이 이런 딥페이크에 노출되지 않을까 이제 걱정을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한국의 플랫폼들은 본인 인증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본인 인증이 필요 없는 글로벌 서비스들, 아까 말씀하신 텔레그램 같은 경우 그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실제로 휴대폰, 어, 휴대폰을 이제 번호를 아, 번호를 만들거나 아니면 그 휴대폰 아이들이 어, 휴, 그 휴대폰을 통해서 그런 이제 어, 텔레그램 같은 내지는 딥페이크의 어, 영향력 안에 있는 그런 어, 플랫폼에 접근할 때 실질적으로 이제 통신회사들이 아, 그거를 아이피를 차단하거나 아니면 이제 부모님들한테 notice를 주거나 하는 그런 서비스를 저희가 방어적으로 좀 만들어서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모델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딥페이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남들 얘기라고 생각했다가 내가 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더 열심히 잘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교수님들 다음 주제는 뭐가 될까요?
다음 주제는 로봇 쪽 어떨까요?
아, 로봇.
로봇. 네, 아이언맨, 자비스, 네. 뭐 이런, 왜 그런 것들이 만들어질까? 그리고 사실 저는 여러 가지 미래학 강의를 하면서 새로운 상상력을 좀 펼치는 일들을 많이 했는데 그게 에이아이와 로봇이 만났을 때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 요거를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도 에이아이 관련해서 알고 싶은 주제나 관심 있는 주제 있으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열심히 준비해서 재밌는 유튜브 해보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오늘 좋은 말씀 나눠주신 두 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